자, Love under the sea. Under the sea는 바다 밑에 이런 뜻이지. 이 under 자체도 전치사야. 오케이? 바다 밑의 사랑. Welcome to the amazing animal world. 자, welcome to 환영합니다. 이렇게 동사부터 튀어나온 명령문이라고 했지. 네, 일단 명령문은 정확하게 아닌데. 자, 놀라운 동물의 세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Today, 오늘 Let's go to the world under the sea. 자, let's 다음에 동사 원형은 뭐뭐 하자 이런 뜻이라고 했지. 자, 바다 밑의 세계로 가보자 이런 뜻이죠. Are you ready? 자, 의문문이네. 비동사 주어가 나왔지. Are you ready? 준비됐습니까? 이런 뜻이죠. 자, here we go. Here we go는 시작합시다. 이런 표현이거든. 외워버려야 돼. 문법적으로 어떻게 해볼 수가 없는 거야. 표현이니까 외워. There is a special fish in the East Sea of Korea. 자, 막 이제 there is there가 나왔지. 이거 주어야 아니야? 아니지. 얘가 동사가 나왔으니까 빨리 단수 명사 찾아야 되지. Fish 단수 명사가 나왔지? 자, 한국의 동해에는 특별한 물고기가 하나 있다. 이런 뜻이죠. 또 조심해야 될 건 사실은 fish는 단수도 fish, 복수도 fish야. 오케이? 예. 다시 말하면 fishes라는 표현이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Its name is greenling. 자, 그것의 이름은 뭐 쥐놀래미이다. 그렇죠? 그것의 소유격이 나와야 되지. 뒤에 명사를 꾸며줘야 되니까 그것의 이름은 쥐놀래미이다. Why is it special? 의문사, 비동사, 주어. 의문문 어순이죠. 왜 그것이 특별할까? 즉 쥐놀래미가 특별할까? 이런 뜻이잖아. it이 가리키는 건 쥐놀래미야. A father fish, not a mother fish, takes care of the eggs for about 20, 30 days. 자, 아빠 물고기. 뭐가 아니라? 엄마 물고기가 아니라 아빠 물고기가, 자, 주어가 3인칭 단수이니까 s 붙어야 되겠지. 그리고 take care of는 돌보다 라는 숙어야. 그리고 돌보다는 look after로도 바꿀 수 있어. 그러면 여기에서는 looks after로 바꿔 쓰겠지. 뒤에서부터 볼까? About은 약, for는 동안이니까 약 23일 동안 그 알들을 돌본다. 엄마 물고기가 아니라 아빠 물고기가 약 23일 동안 알들을 돌본다. 자, take s 붙이는 거 까먹으면 안 돼.
자, during this time. 이 시기 동안에. 자, during은 뭐뭐 동안 이란 뜻으로 해석되는 것도 전치사야. 이 시기는 23일을 가리키는 거지. He doesn't eat or sleep well. 그는 먹거나 자거나 하지 않는다니까. 잘 먹거나 잘 자지 않는다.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이거는 주어가 3인칭 단수니까 doesn't가 나오고 그 다음에 eat하고 sleep에서 s가 빠진 거죠. Oh dear, oh 저런 이런 뜻이야. The eggs are in danger. Be in danger. 나오죠? 위험에 빠지다, 위험에 처하다. 오, 알들이 위험에 처했다. A starfish is coming over to them. 자, starfish 불가사리 고기니까, 그러니까 뭐 별처럼 생긴 고기니까 불가사리지. 자, 불가사리가 다가오고 있다. 그것들에게 이런 뜻이죠. them이 가리키는 건 the eggs야. 알들에게 다가오고 있는 거지. 자, 그 다음 진행형 나오죠? 3인칭 단수니까 is가 나오고 come은 e 빼고 ing를 붙여야 되지. Come over, 다가오다 이런 뜻이죠. Its favorite food is grilling eggs. 자, 그것의 또는 그것이 가장 좋아하는 음식은 쥐놀래미 알이다. 자, 그것이 가리키는 건 뭘 가리켜? Starfish. 불가사리가 좋아하는 먹이는 음식은 쥐놀래미의 알이다. Oh, the brave father is fighting with it. 용감한 아빠가 그것과 싸우고 있다. 이런 뜻이죠. 3인칭 단수니까 is fight, ing 붙였죠. 그리고 fight with에서 누구누구와 싸우다 할 때는 fight with를 써. 그것과 싸우다. 그것이 가리키는 것도 마찬가지로 a starfish가 되겠죠. He is throwing it far away. 자, 그는 자, 그것을 멀리 던지고 있다. 자, 그가 가리키는 것은 용감한 아빠 물고기지. 그 다음에 he니까 3인칭 단수니까 이제 throw도 ing 붙이면 되지. it이 가리키는 건 또 뭐야? Starfish야. 서로 틀려. 자, throw away는 던지다. Far는 그냥 멀리 던지다. 이런 뜻이야. Now 이제 the eggs are safe. 그 알들은 안전하다. 자, in the Indian Ocean, 이건 인도양이지. 5대양에서 인도양. There a가 나왔으니까 주어가 아니라고 했어. 빨리 뭐 찾아야 돼? 복수명사 찾아야 되겠지? There are file of whales. 돌쇠 고래가 있다.
They usually live together and help each other. 자, 그들은 보통 함께 살고 서로를 도와준다. They가 가리키는 건 돌쇠고래지. 돌쇠고래. 자, 서로 서로를 도와준다. 둘 사이에 서로. 할 때는 each other야. 그다음에 이제 빈도부사인데 빈도부사의 위치는 어떻다라고 했어? 조동사, 비동사 뒤, 일반 동사 앞. 기억나지? They look for food as a team. 그들은 look for는 무엇 무엇을 찾다 해서 search for로도 바꿀 수가 있어. 음식을 찾는다, 먹이를 찾는다, 한 팀으로. 이렇게. as가 뭐뭐로서, 그래서 뭐뭐 서는 해석도 안 해도 돼. 뭐뭐로 이렇게 해석해도 돼. 팀으로 먹이를 찾는다. Look, 봐라. Are those whales hunting? 자, 이거는 those whales are hunting이지. 복수니까 are hunt는 ing만 붙이면 되잖아. 진행형이잖아. 저 고래들이 사냥을 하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되는데 비동사니까 앞으로 나가서 are those whales hunting? 그래서 비동사가 나오고 주어가 나오고 반드시 ing가 나와줘야 되지. 여기서 ing 없어도 틀리고. 오케이? 뒤에 아니, ing가 나왔는데 are 대신에 do를 써도 틀리는 거죠. 해봤어요. 저 고래들은 사냥을 하고 있나요? No, 아니요. They are pushing up a sick friend. 자, 그들은 아픈 친구를 밀어 올리고 있어요. 이런 뜻이죠. 자, 진행형이니까. 비동사는 are, push도 ing야. He can't swim and breathe well. 자, 이 he가 가리키는 건 지금 아픈 친구거든? 그는 수영을 잘 할 수도, 그리고 숨을 잘 쉴 수도 없어요. Can't 조동사인데, 조동사 다음에 이렇게 동사 원형 나와줘야 되지. 안 배웠구나. 아, 조동사 다음에 동사 원형 나와줘야 돼. Can't는 뭐뭐 할 수 없다 이런 뜻이거든. 동사 뭐뭐 할 수 없다. 자, 그래서 his friends are helping him. 그의 친구들이 그를 도와주고 있다. 이런 뜻이지. 자, 복수니까 are help도 ing. He가 가리키는 것도 아픈 친구죠. Good luck to you. 이거는 행운을 빌어 이런 뜻이거든. 고래들이여 행운을 빌어줄게. Can you feel the love under the sea? 자, 너는 느낄 수 있냐? 바다 밑에 사랑을 느낄 수 있냐? 자, 이 can도 마찬가지로 자, can은 두 가지 뜻이 있거든. 첫 번째, 뭐뭐 할 수 있다. 두 번째는 뭐뭐 해도 좋다.
이런 뜻이야. 그리고 얘 can이 나오면 주어 다음에 이렇게 can과 같은 조동사가 나와. 그 다음에 반드시 뒤에 나오는 동사는 원형이 나와줘야 돼. 원형. 그리고 얘가 의문문이 될 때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can만 앞으로 나옵니다. 이렇게 나오고 부정문을 만들어줄 때는 can에다가 not만 붙여주는 거고 얘는 뭐뭐 할 수 없다 이렇게 했을 때고 얘는 뭐뭐 할 수 있니? 이렇게 해서 되는 거지. 이해됐죠? 그렇지.